이화여대 사 번 문제는 함수의 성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명제를 풀어주는 문제인데요. 먼저 함수 조건을 이렇게 주었고 명제 에이비씨가 맞는지 아닌지를 물었는데 조건부터 일단 볼게요. 에프 영일 때는 양수, 에프 일일 때는 음수. 그래서 교대로 반복하다가 에프 이천십구에서는 음수라고 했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어, 중간값 정리라고 함수 A, B 사이에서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음수라면 A와 B 사이에서 함수 F는 근 하나는 무조건 가진다. 얘를 이용을 해보면 에프 영, 에프 일은 양수, 음수 곱해지니까 음수죠. 그리고 에프 일, 에프 이에서는 일과 이 사이에서도 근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쭉쭉쭉 나아가다 보면 이천십팔, 에프 이천십구도 음수이기 때문에 총 한 개, 한 개, 한 개 더해져서 영과 이천십구 사이에서 F는 근 이천십구 개를 가진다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선지부터 볼게요. 에프프라임엑스는 적어도 이천십구 개의 근을 가진다고 했는데 일단 A와 B 사이에서 연속이고 그다음에 실수 전체에 무한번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한 번 미분해준 값은 평균값 정리를 만족을 하는데 얘가 어, 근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y는 영인 축과 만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에프프라임씨가 영인 게 얘는 그러면 롤의 정리를 이용을 하면 근은 이천십팔 개를 가지게 되겠네요. 그리고 투 프라임을 물었는데 투 프라임 씨는 영, 얘도 마치, 마찬가지로 롤의 정리 사용하면 이천십칠 개의 근을 가지고 그리고 계속 미분하다 보면 이천십구 번 미분을 했을 때 얘는 영 개를 가지겠네요. 왜냐하면 상수 함수일 수도 있으니까 영 개나 아니면 한 개를 가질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적어도 한 개의 근을 가진다. 얘는 틀린 말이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천십칠 개의 근을 가진다는 B 선지만 맞으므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